조심해. 안 그러면 내가 직접 꼬리를 잘라주마.
에라미스의 탈주가 정말 사실이었나 보군. 그 이름은 아직 영향력이 있지. 옛 선원들이 그녀에게 결집할 거다.
옛 선원! 글로만 읽었어요. 캐치킬러와 스키프 블레이드. 인간 언어로 뭐였죠?
해적. 에라미스가 풀려난 건 확실히 나쁜 소식이긴 하지. 뭔가를 찾고 있다던데. 하지만 이번엔 행운이 우리 편이야. 마침 운이 좋게도 우리한테 딱 필요한 게 있거든.
그게 뭔데요?
접근 권한이야, 아가씨. 이 열쇠만 있으면 상대가 문을 닫아도 열 수 있다고. 물론 찾을 수 있다면.
옛 선원들을 가볍게 봐서는 안 돼. 이 무법자들을 처리하려면 선봉대 전체가 결집해야 한다.
아, 그건 좀 어려울 거야. 자발라는 칼로스의 다음 수에 대비하고 있고, 아이코라가 은신자를 통해 에라미스를 찾고 있지만 그림자만 쫓고 있지. 어떻게 되려나?
아버지, 우리가 뭐든 해야 돼요. 게다가 이 해적들로부터 얻을 수 있는 중요한 지식이 정말 많을 거예요. 해적이 회오리 시대의 골동품을 갖고 있을 수도 있고요.
아이도, 이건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해.
틀린 말은 아니지. 우린 에라미스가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있잖아. 네가 결정해, 영웅. 그럼 닻을 올려라. 난 준비됐어, 대장.